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행 유튜버 잼쏭 부부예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행 유튜버지만 최근 실직 상태로 인해 지금 거의 농업 유튜버로 전향한 잼쏭 부부입니다. <laughs> 제가 귀농한 건 아니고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한 울릉도 한 달 살기 하러 지금 울릉도에 와 있어요.
음, 음.
울릉도 나리분지에서 한 달 살고 가려고 합니다.
이게 저희 일상이에요.
네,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요 앞에 고비라고, 이게 참고비라는 나물이거든요. 이, 이 나물이 봄 오월 달에 딱 자라요. 근데 이게 울릉도 나물 중에 제일 귀한 나물 중에 하나라고 해요.
비싸.
이게 백 그램에 이만 원이 넘죠.
이천 원?
이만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그렇게 맛있대요.
네.
볶아, 볶아서 이렇게 먹으면, 야, 저희도 안 먹어봤어요. 저희도 이제 요거 수확 끝나고 그리고 먹으려고요.
<laughs>
저희가 최근에 정말
올해부터 거의 실직 상태.
실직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. 실직뿐만이 아니라 올해 너무 사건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올해 처음 떠난 여행이 그 네팔 여행이잖아요.
맞아, 맞아.
네팔 안나푸르나 아빠와 같이 떠난 효도 아닌 불효 여행이었는데 그때부터 저희 막 가방 잃어버리고 그 오백만 원 든 가방 잃어버리고 노트북까지 들어가지고 어,
음. 그치. 그리고 또 트레킹 잘하다가 이제 눈사태로 헬기 타고 헬, 헬기 비용 또 나가고.
음, 헬기 타고 내려오고 헬기 비용 한 이백만 원 가까이 나가고, 그리고 그때도 가방을 찾긴 찾았지만 가방 사례비로 한 십 퍼센트 한 오십만 원 정도 드리고, 그리고 이젠 그 액땜 했나 싶었더니 코로나님께서 찾아오셔가지고 <laughs>
음. 그치. 네, 비, 기존의 비행기 티켓이 강제적으로 취소되고
환불을 오만 원밖에 안 해줬어요. 그 비행기표가 원래 일 인당 사십오만 원 정도에 샀거든요, 왕복.
또 음.
근데 오만 원 환불해주니까 거의 그냥 날렸다고 봐야죠. 그리고 아직 환불 금액도 안 들어왔어요.
아직 안 돌아왔어?
어, 트립닷컴에서 예약했는데 여행사들도 지금 다들 힘들다 보니까 환불을 최대한 미루고 있더라고요.
음, 또 하필 그게 중국 경유하는 비행기였거든요.
에, 그래가지고 그것도 취소되고, 그리고 이제 새롭게 비행기표를 사니까 그 사람 이백만 원 정도 나오고, 음, 확실히 항공권도 이 코로나 때문에 비싸지고, 그래서 올해만 해도 거의 지출이 한 오백만 원 플러스.
음. 비, 어, 그게 비싸졌어요. 음, 음.
아, 거기다가 이제 사, 오월 달 일도 다 취소됐어요.
그리고, 음, 맞아.
저희 촬영하며 또 강연하며 오월 달 강연도 다 취소가 돼서 한 천만 원 정도?
강연하고, 음,
거기에 또, 아, 또 있어.
또 뭐?
우리 칠월까지 호주 워킹홀리데이 신청을 해놨거든요.
아, 그 백만 원 주고 신체 검사 다 받고 다행히 비행기 티켓은 안 끊었지만 해둔 상태거든요.
비행기 그것도 신청비만 한 백만 원 날리고 거의 한 진짜 천만 원의 지출이, 출혈이 있었습니다.
근데 그것도
아이고. 아, 그래도 다행인 게 우리, 우리가 돈을 한 달에 한 몇천만 원씩 벌고 있었으면 오천만 원 이상을 잃었을 텐데 다행히 수입이 많지 않아서 한 천만 원 정도밖에 출혈이 없었어요.
<laughs> 음,
정말 좋지 않아?
참 긍정적이네.
긍정적으로 살아야지 요즘 같은 시기를 이겨낼 수 있죠.
근데 뭐 저희만이 아니라 지금 자영업자분들 하면 저희 같은 이 프리랜서 분들이 가장 힘든 시기를 겪고, 겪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그런 의미에서 너무 막, 아, 저희 힘들어요 이러기보다는 지금까지 걸어오던 길을 한번 되돌아보고 또 이제 앞으로 계획을 <laughs> 다시 한번 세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이런 일이 계속 일 년 이상 지속되게 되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고민하게 되고, 우선 그래서 일 년 동안에 계획은 따로 없는 상태예요.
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재밌는 게 저희가 항상 여행을 다녔잖아요.
<laughs> 여행자의 입장이었는데,
근데 이렇게 어, 어. 근데 이렇게 아침마다 일어나서 나물 따고 이렇게 손질하고 있으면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거려요. 그러면서 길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
어. 마치 저희가 현지인인 줄 알고.
어, 어,
그래서 아침에 제가 고비를 이렇게 따고 있는데 길을 모르시더라고요, 저한테. 또 여기 성인봉은 어디로 가냐고.
어.
그래서 아마 저쪽일걸요? 하고 그랬더니 어? 얼굴을 보더니 잼쏭부부 송이님 아니세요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 맞는데요? 그랬더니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? <laughs> 놀라시더라고. 근데 요즘 이제 여행자가 아니라 마치 현지인 같은 이런 입장이 되고 나니까 약간 네, 재밌어요, 되게.
음, 재밌어요. 좀 더 이 지역을 공부하게 되고.
음, 근데 아직까지 아무것도 모르지만 어쨌든 이번에 참고비라는 이 나물 하나는 제대로 알고 갑니다.
음.
그래서 이 참고비를 저희는 지난 여행 때 못, 맛을 못 보고 갔어요. 왜냐면 산채 비빔밥을 시켜도 이 참고비는 안 들어있더라고요. 이게 진짜 귀한 나물이라서 이 정식? 정식을 시켜야지 들어있을까 말까 해요. 근데 이번에는 아마 참고비 맛도 보고 조금 지난번 여행과는 다른 그런 여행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올해 계획이 어떻게 되시나요?
올해 계획.
네.
아마 상황이 지속되면 한국에 있어야죠. 여기만 계속 있는 거 아니야?
지금은 정말 계획이 없어요. 장기적인 계획은 세우지 않고 있고 한번 상황을 여전히 지켜보고 있습니다.
음.
지금 두 달, 세 달째 상황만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마 이렇게 국내 여행을 할 것 같은데요. 외국을 나가기는 그러니까. 대신 국내 여행도 조금 사회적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등산이나 이런 아웃도어 같은 활동이나 혹은 이렇게 한 달 살기 하면서 조금 너무 너무 관광지는 피하고 이렇게 조심하면서 국내를 돌아다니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 여행도 해줬으면 좋겠다고 많이들 댓글 달아주셨는데 아마 이번 기회로, 이번 기회로 할 수 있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들어요.
근데 날씨가 정말 지랄 맞죠?
날씨가 갑자기, <gasps> 야, 뒤에 갑자기 구름이 비가 올 것 같은데?
어, 비 오겠다. 이거 아까 오전까지는 반팔티 입고 있었는데 오후만 되면 변덕.
네, 여러분. 네, 이거 이제 빨리 정리하고 저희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올 것 같거든요. 네, 여러분 이게 바로 요즘 울릉도에서의 저희의 생활이었습니다. 아마 앞으로 계획이 잡혀지면 한번 다시 정리해서 영상으로 남겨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아마 어떤 상황이 있어도 여러분 힘내시고요. 우리 모두 화이팅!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. 저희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만, 오, 이만 울릉도 나리분지에서 잼쏭 부부였습니다.
어, 날이 진짜 미쳤어.
안녕!